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저번 방송은 육의 기관을 통해 실제로 먹는 음식으로 인해 이 땅에 죄가 합법적으로 들어왔고 모든 인간이 죄인으로 태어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육신으로 무언가를 행하기 전까지는 내게 실제적인 유익도 폐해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의 기관을 잘 쓰는 것은 우리 신앙과 영성에 굉장한 영향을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헌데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는 그리 진지한 생각이나 고찰을 잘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의 구절은 창세기 25장 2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왜 야곱은 그냥 고기도 아니고 그냥 고기가 아니라 사냥한 고기, 그냥 고기도 아니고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을까? 제가 이걸 안 바꿨네요. 여기다 썼습니다. 그냥 고기도 아니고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을까를 생각해 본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농사를 짓고 양이나 소를 키워서 먹었을 겁니다. 지금의 시대에 우리도 소고기, 돼지고기를 먹지만 목장에서 키워낸 것을 도축한 것을 먹지 사냥한 것을 먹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헌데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는 식성이 있었고 또 사냥을 즐기는 에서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석연찮고 찜찜한 대목이죠. 에서는 사냥을 좋아하고 또 사냥을 잘하고 즐기는 사람이었고 밖에서 사냥을 하기에 항시 배가 고팠습니다. 그리고 배고픔을 못 견뎌서 장자권을 우습게 생각하고 팥죽 한 그릇에 바꿔버렸습니다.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만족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사냥을 즐기고 사냥한 음식에 익숙했던 사람이 너무 배가 고파 눈이 뒤집혀서 어쩔 수 없이 장자권을 넘기고 팥죽을 급한 대로 먹었지만 먹어오던 음식이 아니었을 것이라는 생각이고 팥죽을 먹은 뒤에 무언가를 더 뒤져서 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삭은 분명 에서의 여러 면이 좋았을 것입니다. 본인도 분명 하나님의 사람이면서 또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했으면서도 에서가 사냥해주는 고기를 좋아하고 에서를 왜 사랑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이는 트라우마와 관련 있는 것이 아닐까 싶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완전히 극복된 것은 아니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트라우마는 바로 아브라함이 번제물로 드리려 했던 그때 그 사건이지 않을까 싶은 것이죠. 여러분도 아실 그 유명한 사건이죠. 네, 이건 제가 기록을 안 했습니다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0절. 창세기 22장 9절에서 10절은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라고 나옵니다. 전 이 사건이 이삭의 시각에서는 씻을 수 없는 치명적 트라우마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당최 이해할 수 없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100세에 낳은 애지중지하는 사랑받다가 갑작스레 자신을 죽이려 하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이삭은 과연 어떤 심경이었을까요? 인생에서 사람들은 여러 상처와 트라우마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힘들고 극복이 어려운 트라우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못되게 굴고 악하게 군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가 아닙니다. 정말 위해주고 사랑도 주었으나 정말 악하게 상처도 준 이들이 진짜 극복하기 어려운 트라우마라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는 아예 못되게만 굴었어요. 아예 못되게만 악랄하게 굴었어요. 그럼 오히려 이런 것보다도 못되게 악랄하게도 굴었지만은 그러나 잘해준 부분도 있는 경우, 1번보다 2번의 케이스가 더 극복이 어렵다, 더 어찌 보면은 치명적이다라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2번의 케이스에다가 이것이 가족 구성원이라면 부모이기라도 하면 이 트라우마는 성령 받고 예수 믿고 해도 단기간에 극복이 되지 않고 또 어떤 경우에는 평생 극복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예 처음부터 학대하고 패고 때린 부모보다 더 어려운 케이스가 평소에는 정말 사랑으로 잘 대해주다가 술만 먹으면 집을 엎어버리고 때리는 부모가 당하는 입장에서도 극복이 어려운 케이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트라우마는 충분히 이상한 음식 섭취 습관이나 건강하지 못한 식탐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의 케이스처럼 말이죠. 문득 제가 고3 때 체대를 가기 위해서 운동을 했던 시간이 떠오릅니다. 오래전에 영상들에서도 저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 더 깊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정말 못해서 운동을 통해서 체대를 가야겠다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고2 때의 담임 선생님이었던 별명이 베트콩, 이분 별명이 베트콩이었어요. 여러분 베트콩이 누구인지 아시죠? 베트남에서 미군을 상대로 싸운 군인들을 베트콩이라고 불러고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어쨌거나 그분 별명이 베트콩이었는데 이게 베트콩인 선생님에게 운동을 하기로 하고 시작을 했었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가수 성시경 씨 그리고 배우 이미연 씨가 나온 세화고등학교 5회 졸업생인데 이때 당시에 베트콩 선생님은 세화고등학교뿐만 아니라 그 근처 고등학교에서 좀 논다고 하는 학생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던 90년대 초반만 해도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하는 체벌은 상당했습니다. 손바닥, 엉덩이, 발바닥을 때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고 젖꼭지를 세게 비틀어 짜거나 주먹으로 얼굴을 때리고 등등이 아무렇지 않게 허용이 되었죠. 이러한 분위기에 학교에 가면 많은 과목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대학은 가야 하는 것 같은 상황 때문에 우울증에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선생님들이 체벌을 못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학교 다니던 때처럼 체벌을 가하려 한다면 개인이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기에 신고를 하겠죠. 사실 폴더폰이 등장했을 때부터 저런 체벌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경찰에 신고를 했고 신고받은 경찰은 무조건 해당 장소에 출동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신고가 접수가 되면 무조건 그 자리에 가야 합니다. 체대에 붙고 나서 베트콩 선생님을 찾아갔을 때 요새는 폴더폰을 학생들이 다 가지고 다녀서 신고받은 경찰이 수업 중에 들어온다고 이야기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일단 애들을 체벌을 하던 중에 경찰이 신고받고 문 드르륵 열면서 들어오면은 면학 분위기, 수업 분위기는 다 엉망이 되는 거죠.
뭐 대충 이러한 분위기에서 아무튼 간에 그 90년대 초반에 대충 이러했던 분위기, 학업 분위기, 학교 분위기에서 공포의 대상이었던 베트콩 선생님에게 운동을 배웠습니다. 시작한 처음 3개월간은 무조건 굴리기만 합니다. 뭐 운동은 쉬운 줄 알고 대학이라도 가려고 여러 지원자들이 왔다가 뭐 일주일, 이틀, 3일, 뭐 하루 버티고 다 떨어져 나갑니다. 몇 시간 동안 뛰고 달리고 기고 이렇게 행해지는 운동 분위기 속에서 강압적 분위기와 공포 분위기 등등은 뭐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어중이 떠중이 개나 소나 뭐 다 떨어져 나가고 개나 소들 뭐 이러잖아. 개나 소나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래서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남은 6명 정도에서 본격적인 운동 트레이닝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장충단 공원에 집합해서 몇 시간이고 체력 훈련하고 뭐 뛰고 달리고 등등등 진짜 지독하게 훈련을 시키셨죠. 베트콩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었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운동을 하고 배우는 분위기가 어땠을 것 같으신가요? 욕설에 구타는 기본입니다. 뭐 욕을 막 아주 막 악랄하게 하고 뭐 이런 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분위기는 그랬습니다. 맞지 않은 날은 오히려 뭐 불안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멍자국이 보일까봐 창피해서 대중목욕탕을 못 가기도 했죠. 이러한 훈련을 버티면서 견뎌가니 저같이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도 몸이 날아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체력장 종목이 모든 종목에서 특급이 나오기 시작했고 둔한 운동신경이 체력으로 메꿔지기 시작한 겁니다. 베트콩 선생님은 운동신경보다 항상 강조하시는 것이 성실이었는데 운동신경이 뛰어나지만 힘들고 지루하고 반복적이고 재미없는 훈련 과정을 못 견디고 통과 못하는 애들은 결국 낙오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었죠. 그분이 참 이 성실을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운동신경이 좋은 달란트가 뛰어난 애들이 성실함이 맞받쳐주지 않아서, 받쳐주지 않아서 중간에 포기하고 낙오하고 이런 애들이 많았었고, 실제로 제가 운동을 할 때도 그렇게 중간에서 낙오하고 떨어져 나가는 친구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 신앙관이나 영성에 많은 영향을 끼친 실제적인 깨달음들은 이때 형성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초창기부터 봐오신 분들은 제가 어떤 이 운동 훈련을 하면서 깨달았던 것을 제가 연관지어 가지고 이야기를 하거나 설명을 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베트콩 선생님이 한 번은 사회 졸업생 선배들 중에 지독히 운동신경이 없고 가장 기량이 떨어지는 선배가 훈련 시간이 끝나고 남아서 연습하는 모습을 보고 학생이 잘해보려고 남아서 훈련을 하는데 선생이 돼가지고 어떻게 먼저 퇴근을 하나? 고 이야기하면서 자신도 기다렸다는 에피소드를 들었을 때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어린 나이였지만 제가 속으로 야, 내가 선생 하나는 정말 잘 만났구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둘 다 대단하다는 생각이었죠. 하루에 훈련량을 소화하면 사실 남아서 따로 연습할 생각이나 엄두가 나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남아 훈련을 했다는 그 선배나 그 선배가 훈련 끝날 때까지 퇴근 안 하고 기다렸다는 선생님이나 정말 대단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대학을 정해야 하는 날이 다가왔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대학 자료들, 팜플릿, 서적 등등을 몇 보따리채 가지고 와서 학교 내의 어떤 공간에서 밤새도록 연구하고 충혈된 눈으로 나와서 10명에서 12명 정도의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원년 멤버는 6명으로 시작을 했지만 중간에 뭐 몇 명 끼고 중간에 또 누가 들어오기도 하고 뭐 사람이 불었지만 원년 멤버라는 어떤 프라이드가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아무튼 뭐 10명에서 12명 정도의 우리들에게 꼼꼼하게 복수의 대학들을 조언해주고 시험 칠 대학을 조언해주는 모습에서 전 분명히 느꼈습니다. 베트콩 선생님은 일단 자신이 맡은 학생들은 맡게 되기까지의 과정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그거를 견뎌서 살아남아야 하지만 일단 그걸 통과해가지고 자신의 책임, 자신의 어떤 그런 책임권 안에 들어온 학생들은 끝까지 책임을 지는구나. 네, 그러니까 평생 끝까지 가는 거죠. 끝까지 책임을 지는구나. 저 마음은 진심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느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1회부터 4회까지 전부 다 체대에 입학을 시켰던 겁니다. 마지막에 기억이 나는 에피소드는 대학 시험을 치고 나서 전기에 붙은 친구들을 다 데리고 과천 도서관에 가서 논문 색인 찾는 법부터 영어와 컴퓨터를 공부하라는 이야기를 해 주셨던 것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후로 시간이 오래 지나도 이분의 가르침이나 생각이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도 이제 나는 것을 보면서 이분의 마음이 진심이고 일단 강도 높은 트레이닝을 통과하고 자신의 책임하에 맡겨진 학생들을 끝까지 책임졌다는 것이죠. 사실 저의 성향 중에 어설프게 10명을 돕느니 8명을 제끼고 2명을 끝까지 밀자는 어떤 사고방식은 이때 은연중에 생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끝까지 미는 2명이 뭐 10명으로, 20명으로, 50명으로 이렇게 늘어나게끔 저의 내면을 견고하게 또 확장시키고 또 그릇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담아낼 수 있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분명히 필요한 것이죠. 헌데 진짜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분 안에 학생들을 향한 진짜 사랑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 알겠지만 운동을 배우는 분위기 속에서 형성된 폭압적이고 어떤 욕설과 체벌이 일어나고 까라면 까야 하는 상명하복의 문화, 대충 이런 분위기가 어떤 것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이것이 고등학교 때부터 형성돼서 체대에 들어가고 또 군대에서 강화되고 오랜 시간에 걸쳐 머릿속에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베트콩 선생님이 보고 싶으면서도 불편한 감정이 있는 거죠. 좋으면서도 싫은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네. 굉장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보고 싶지 않은 거죠. 불편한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쭉 시간이 지나다가 그러다가 96년도 대학 3학년 때 성령님을 경험을 했습니다. 성령님을 체험을 했죠. 성령 체험을 했어요. 그러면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단기간에 저러한 환경 가운데에서 만들어진 사고체계나 폭력과 폭언에 익숙해진 문화나 정신세계가 단숨에 바뀌었을까요? 저는 대학 시절부터 군대 그리고 제대하고 학교 졸업하고 체육 경영 쪽으로 캐나다 유학을 가서도 엄청나게 먹어댔습니다. 일식 뷔페집에서 정말 3시간 동안 먹으니까 주방장이 째려본 적도 있고 군대 고참이 너처럼 짬밥을 맛있게 먹는 놈은 내가 처음 본다. 너 군대 말 박아라. 말 박아라. 는 말도 들어봤습니다. 저는 이때 당시만 해도 몸을 많이 쓰고 또 지금보다는 신진대사가 활발하니 지극히 당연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먹고 먹는 것을 즐기는 것이 믿음과 영적인 진보와 관련이 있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를 않았고 누가 먹는 거 가지고 뭐라 하면 그게 그렇게 신경질이 나곤 했죠. 결혼하고 나서도 먹는 이슈 때문에 아내하고도 몇 번 싸우고 투닥거린 것 같습니다. 음식 가지고 무슨 얘기할 때 그게 잔소리같이 들리고 굉장히 싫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이제 아내가 저를 생각을 해주고 위해줘서 하는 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게 막 굉장히 싫은 거죠. 그러나 지금은 먹는 습관이나 식탐은 믿음의 성장과 발전과 분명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26년, 27년 전에 겪었던 일들이잖아요. 이제 베트콩 선생님 이야기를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거슬러 올라가면 26년, 27년 전에 겪었던 일들부터 쭉 시작이 된 건데, 지금은 그때 당시처럼 음식을 먹지 않고 또 먹을 수도 없고요. 또 먹어서도 안 됩니다. 몸이 일단 견뎌내지 못하죠. 나이를 먹으면서 그리고 몇몇 불편함을 경험하면서 짠 음식을 덜 먹게 되고 베트남 국수 같은 것은 국물을 많이 남기고 전반적으로 적게 먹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은혜를 주시던 중 이제 며칠 전에, 지금은 이제 원고를 쓸 때 당시는 진짜 정말 실제로 며칠 전이었는데 이제 원고를 쓰고 나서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이 시간 텀이 조금 더 됐기 때문에 좀 상당히 기간이 지났네요. 아무튼 한 10일? 2주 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대가 꿈에서 제가 울면서 이 베트콩 선생님을 끌어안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을 꾸고 나서 깨면서 아, 내게서 무언가가 또 하나 해결이 됐구나 싶은 마음이었죠. 이삭은 분명 굉장한 사랑을 받으면서 컸습니다. 두 말을 할 필요가 있나요? 말해서 뭐 하겠어요? 100세에 얻은 아이인데 오죽하겠어요? 아브라함이 번제로 바치러 갈 때 사라에게 말 안 하고 가는 것만 봐도 그림 나옵니다. 그거 얘기하는 순간 하나님이고 뭐고 없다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번제로 바쳐질 때 이삭이 몰랐을까요? 그 분위기, 스며드는 공포와 엄습해오는 두려움, 사랑하지만 미워지는, 의무적으로 사랑해야 하지만 좋아함이라고는 1도 없는 그런 복잡스런 이삭의 마음심리. 이러한 병듦과 트라우마가 이상스런 식탐으로 발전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유년 시절의 트라우마가 병든 식탐으로 가게 되는 일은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성적 학대나 성폭행을 경험한 자매분들이 쉽게 마약에 빠지거나 아니면 지독한 정서적 결핍이 폭식이나 지나친 과식으로 치닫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죠. 다음 편에서는요, 제가 경험한 사건 하나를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먹는다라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필요 이상으로 과잉으로 먹으라고, 아니면은 굉장히 고급 음식, 비싼 음식, 분에 넘치는 음식을 과시하면서 먹으라고.
그도저도 아니면은 음식이 아닌 이상한 약품이나 이상한 화학물질을 몸속에 넣으라고 그것을 부추기고 권장하고 하는 사회적 분위기나 먹방, 쿡방들이 난무하는 시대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서 나로 하여금 이상 식이 패턴, 음식 섭취 패턴으로 만들어갔던 그런 트라우마나 악몽이나 상처들, 그러한 것들을 드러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그 연결고리가 회복이 되고 끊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오늘 저의 어떠한 나눔을 했는데 이러한 나눔처럼 나에게 관심도 주고 사랑도 주었지만 그러나 또 사랑을 주는 사람이 치명적인 상처와 고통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이 얽매여 있을 때, 이러한 것이 같이 갈 때 나에게 굉장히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습니다. 주님, 이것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것을 넘어서게 하시며 제가 꿈을 꾸어서 꿈속에 베트콩 선생님을 끌어안고 울었던 꿈을 꿨던 것처럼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에게도 유사한 은혜가, 동일한 체험이 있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마음에 얽매여 있는 어떠한 것이 하나 끊어져 나가게 하시고 올무나 사슬이나 그러한 억압이 끊어져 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동일한 경험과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렇게 좋아하던 것이 안 먹히고 먹기 싫어지거나 어떠한 진정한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일하시고 회복시키시며 만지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